피디님 오늘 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요?
네.
오늘 가보면 진짜 와 소리가 절로 나올 겁니다.
와? 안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좀 약간 체력이 좀 딸려가지고 작은 거에 와 소리가 안 나오거든요? <laughs> 어, 근데 배고파요.
배고프세요?
맛있는 데 가나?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얼마나 맛있을지 제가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지님 저기 앞에 경기장 보이시죠?
네.
제 응원할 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혹시 어떤 말이에요?
제일 많이 하는 말?
네.
그냥 와! 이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와 스타디움.
아.
축구 경기를 보러 온 건 아니고 외식 창업 준비하는 청년 소상공인들한테 경기도에서 지원을 해주는 곳이라고 해요.
네. 응. 여기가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식당도 있고 해서 네, 그래서 민지님 또 아침 일찍 서울에서 오시느라 배고플 텐데 일단 밥 먹으면서 어떤 사업을 진행하는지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기장에? 어. 좋아요. 맛있는 거 뭐가 맛있대요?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청년푸드 창업 허브라는 곳인데요. 우리가 창업할 때 사실 초기 비용도 되게 많이 들고 겁도 많이 나고 하는데 이곳에서는 사 개월 동안 먼저 창업을 좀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청년들한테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엄청 좋죠. 어, 여기 메뉴 있다. 오, 양식도 있고 뭐 동남아 음식도 있고 한식, 일식, 디저트까지 엄청 많아요.
뭐 드실 거예요, 이제?
바질 페스토 파스타랑 이따가 디저트 하나 그럼 먹어요. 지금 만 원 넘는 가격이 하나도 없어요. 다 팔천 원, 덮밥도 팔천 원. 그나마 제일 비싼 게 구천 원이요. 맛있겠다. 이거 먹고 배고프면 더, 더 시켜 먹어요. <laughs> 이쪽으로 안으로 쭉 들어오면 이렇게 공동 주방이 있어요. 여기 청년분들이 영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각 이제 마케팅 그리고 또 제품 개발, 제품을 어떻게 해야 좀 더 맛있게 하는지 이런 교육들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훨씬 더 메뉴에 대한 그런 퀄리티도 높아지고 맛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결제를 한 다음에 번호로 우리를 불러줍니다. 그래서 우리 음식은 언제 나오나? 네, 여기 나왔어요 벌써. 완전 맛있겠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아까 민지님 기대 안 하시지 않았어요?
음, 아니. 사실 가격대도 좀 저렴하고 창업을 이제 막 준비하시는 단계라고 하니까 맛에 대해서 엄청 많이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맛있고 확실히 여기서 경기도에서 지원을 해서 뭐 브랜딩, 컨설팅, 뭐 조리 비법 이런 거를 다 교육을 받는다고 하시니까 그래서 더 맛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너무 맛있어. 누가 이걸 팔천 원짜리 파스타라고 생각하겠어요. 음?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밥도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는데 또 이 밥배랑 디저트배랑 따로 있거든요. 지금 여기 디저트도 엄청 많이 있단 말이에요. 디저트도 하나 먹으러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칠천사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두 잔인데 칠천사백 원이에요. 원래 이거 한 잔값 아니야? 근데 이게 또 약간 괜히 하나 남아있으면 이거 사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앙버터 소금빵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서비스 해주셨어요. 이거 다 당 없는 거래요. 알룰로스 쓴 거래요. 밀크티도 당 제로. 같이 가서 먹어요. 헉, 대박이다. 여기 이렇게 밥 먹고 나오면은 여기 좀 쉼터라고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테이블도 있고 책도 있고 진짜 약간 휴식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밥 먹은 다음에 이렇게 티타임을 가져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외식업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이미 창업을 하고 있는데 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 창업허브 지원을 하셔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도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그중에서도 안산에 거주하면 또 가산점도 있다고 하니까 다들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이라면 누구나 푸드 창업허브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놓치면은 누구 손해게요? 네, 오늘 이렇게 경기도 안산에 있는 와스타디움에 와서 청년푸드 창업허브라는 곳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어, 이곳에서는 비싼 외식 물가 속이지만 여기서만큼은 맛있는 음식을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또 즐길 수가 있고 또 외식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도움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